자, 오늘은 장난감 레이저 커맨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에 레이저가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저의 시야를 따라서 레이저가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멀리까지 레이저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scoreboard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자, 저는 forward로 만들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반복 커맨드 블록입니다. caster 태그를 갖고 있는 모든 플레이어가 summon 커맨드를 실행하고요. 마커라는 이름의 armor stand를 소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름이 마커인 모든 개체에 forward 점수를 일 점 더합니다. 자, 그 다음에 forward 점수가 일 점인 모든 개체가 자신을 제자리에 이동시키고요. caster 태그를 갖고 있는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를 바라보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forward 점수가 일 점인 모든 개체가 자신을 y 플러스 일 점 육 블럭만큼 이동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이름이 더블인 모든 개체가 execute를 일곱 번 반복합니다. 자, 그리고 forward 점수가 일 점인 모든 개체가 자신의 시야 한 칸 앞으로 이동하고요. 자, 그 다음에 forward 점수가 일 점인 모든 개체가 particle을 실행합니다. 자, 그 다음에 forward 점수가 이 점 이상인 모든 개체가 y 백 좌표 위치로 이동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름이 마커인 모든 개체에게 투명화를 부여합니다. 자, 커맨드를 다 작성하셨으면 더블이라는 이름의 armor stand를 두 개 소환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장난감 레이저를 사용할 플레이어에게 caster 태그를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커맨드를 실행하면 이렇게 장난감 레이저가 실행되죠. 자, 그러면 오늘은 장난감 레이저 커맨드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